진리의 책 주제별 요약 일. 묵시록과 진리의 책에 대하여. 다니엘서 십 장 이십일 절. 이제 나는 진리의 책에 적힌 것을 너에게 일러주려고 한다. 너희의 제후 천사 미카엘 말고는 나를 도와 그를 대적할 리가 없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 구 절. 다니엘아, 너는 마지막 때까지 이 책을 봉인해 두어라. 많은 이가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더 많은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 이 말씀은 마지막 때까지 비밀에 붙여지고 봉인되어 있어야 한다. 요한묵시록 십 장 팔 절에서 십 절. 하늘에서 들려온 그 목소리가 다시 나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바다와 땅을 디디고 서 있는 그 천사의 손에 펼쳐진 두루마리를 받아라. 그래서 내가 그 천사에게 가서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하자 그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이것을 받아 삼켜라. 이것이 네 배를 쓰리게 하겠지만 입에는 꿀같이 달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 삼켰습니다. 과연 그것이 입에는 꿀같이 달았지만 먹고 나니 배가 쓰렸습니다. 그때 너는 많은 백성들과 민족과 언어와 임금들에 관하여 다시 예언을 해야 한다는 소리가 나에게 들려왔습니다. 일곱 개의 봉인된 두루마리. 다니엘에게 주어진 예언들은 마지막 시대까지 그 내용들의 계시가 밀봉되었는데 이제 계시될 때가 왔다. 또한 복음사가 요한에게 주어진 계시들은 다만 부분적으로 주어졌지만 어떤 비밀들은 일곱 개의 봉인된 두루마리에 적혀서 그에게 보여졌다. 요한은 그 내용들을 밝힐 권위를 부여받지 않았다. 대신에 요한은 그 두루마리를 적어두도록 지시를 받았고 그 두루마리를 먹도록 지시받았다. 그러면 그 봉인들은 부서질 수가 없고 또한 그 내용들은 이 시대까지 드러내질 수가 없을 것이다. 그 두루마리들을 삼킴으로써 한 단서가 인류에게 주어졌다. 진리를 먹는 것이 쓰다는 것은 두려움을 일으킨다는 것이다. 그것은 또한 인류를 위한 하느님의 모든 계획을 안다고 고백하는 자들의 마음을 상하게 할 수도 있다.
그런데도 하느님께서 이 지상에 있는 하나하나의 모든 사람을 위해 가지고 계시는 강력한 사랑이라는 이 진리는 진리를 알아보는 자들에게는 달콤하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인 오직 나만이 복음사가 요한에게 주어진 그 비밀들을 계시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 달콤한 진리는 하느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에 의해서 사랑을 지니고 환영받을 것이다. 진리는 두려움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 하느님의 권능은 모든 악과 모든 박해를 극복할 것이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무엇이나 행하실 수 있기 때문이다. 진리의 책의 첫 번째 비밀은 하느님과 하느님의 모든 작업에 대항하기 위해 중세기에 설립된 프리메이슨 집단들에 의해 음모되어 왔다는 사실이다. 프리메이슨의 충성은 악마에 대한 것이다. 사탄은 그자들의 하느님이며 검은 미사를 통하여 사탄에게 경의를 표하게 된다. 천구백육십칠 년 이래 이 프리메이슨 집단에 의해 교황좌는 격렬하게 공격을 당해왔다. 그들은 바티칸 내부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를 초월하여 모든 서열 내부와 내 교회에 침투해왔다. 돈과 권력에 대한 그들의 사랑은 그들이 거짓말의 왕인 사탄에게 보여주는 헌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주교들과 추기경들을 포함하여 사제들과 다른 거룩한 종들이 이 프리메이슨 집단의 어떤 지역들에서 그들 자신의 줄을 서서 가입했다. 그들이 참가하는 악한 행위는 거룩한 미사를 봉헌하기 위해 설립된 교회들 안에서 악마에게 인간을 희생제물로 바친다는 사실을 알아라. 그들은 잔인하게 하느님을 증오한다. 사탄에 의해 그들에게 주어진 권력들은 사악함, 탐욕, 유교, 성적 탈선들이 환영받는다. 그들은 서로에 대한 충성을 보여주려고 고안된 사적인 신호들로 서로에게 인사한다. 그들은 전 세계의 배교를 만들어 내왔으며 내 교회에 침투함으로써 이 일을 성취하였다. 이 집단은 참되고 거룩한 사제들, 거룩한 주교들, 거룩한 추기경들, 그리고 다른 거룩한 종들로부터 자신들의 진짜 잔악 행위들을 숨기는데 너무나 조심스러우며 비열한 행위들을 저지른다. 너의 사랑하는 예수 하느님의 어린 양. 여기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인간을 희생제물로 바치는 의식은 프리메이슨의 인신제사로서 살아있는 사람을 죽여 사탄에게 제물로 바치고 거기 참석한 이들은 그 피와 살을 함께 먹는다고 합니다.
묵시록은 무시되어 왔다. 성령의 권능에 의해 복음사가 요한에게 주어진 묵시록은 내 그리스도교 교회에 의해 무시되어 왔다. 묵시록은 좀처럼 토론되지 않으며 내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으로 묵살해버린다. 진리가 결국 말해지고 사람들이 선택을 할 때가 지금 다가왔다. 묵시록에서 너희에게 주어진 진리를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준비하여 위대한 날에 나에게 기쁨이 되게 하여라. 내 호소를 귀담아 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밤중에 도둑처럼 올 것이며 오로지 나를 환영하고 나의 자비를 받아들이는 그들만이 나에게 속하게 되리란 사실을 명심하여라. 나는 다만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에게 경고를 준다. 내 사랑이 아니었다면 나는 인류를 황야로 내던져 버렸을 터인즉 그들의 영혼은 그렇게도 은혜를 모른다. 묵시록은 교회를 다스린다는 자들의 마지막 배신을 예고한다. 묵시록은 나의 교회를 다스린다고 주장하는 자들에 의한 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마지막 배신을 예고하기 때문에 그 책의 내용을 읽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진리는 이미 적혀져 있으며 하느님에 의해 쓰여진 것은 신성 불가침이므로 사람들이 진리를 들을 수 있게 하여라. 진리는 이것이다. 아무 인간도 묵시록에 감춰진 봉인들 안에 담겨져 있는 진리를 알지 못한다. 그것은 마지막 시대인 지금까지 진리의 책 안에 봉인되어 있다. 하느님의 어린 양인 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때의 진리를 너희에게 계시할 권한을 가지고 있다. 진리는 많은 이들을 곤혹스럽게 만들고 또 받아들이기 힘들 것인데 오직 내게 대한 사랑이 굳건한 이들만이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이다. 나는 묵시록 안에 들어있는 비밀들을 계시하며 그 비밀들은 유쾌한 것이 못 될 것이다. 진리는 많은 이에게 그토록 혼란을 일으키며 동요시키는 것일 수 있다. 진리는 경악의 눈물, 슬픔의 눈물, 그리고 큰 고통을 일으킬 것이다. 다른 한편 거짓말들은 너희를 달래어 거짓된 안전의 감각 안에 넣을 수 있다. 진리의 책은 다니엘에게 예고되었고 그리고 복음사가 요한에게 어느 정도 주어졌다. 묵시록에 들어있는 것 중 많은 부분은 아직도 전개되어야 한다. 묵시록을 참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 이유는 모든 사건이 세부적으로 혹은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지 않을 뿐더러 그러한 것을 의미하지도 않기 때문이다.
오직 이 메시지들만이 다가올 시대의 비밀들을 계시할 수 있으며 마지막 날에 이르기까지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에 의해 요구된 축복들을 제공할 수 있다. 봉인되었던 진리의 책이 내 재림을 준비하면서 열릴 것이다. 대경고가 매우 가깝다. 재림에 대한 공적인 메시지는 오직 진리의 책 안에 있다. 내가 말할 때 나는 너희가 듣기를 원한다. 나는 너희에게 강요할 수가 없다. 너희는 사방을 찾아다니며 현 시점에서 내 재림을 위해 세상을 준비시키려고 주어진 내 메시지들을 찾아내려고 할 수도 있는데 너희는 그 메시지들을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내 계약이 성취되기 전에 최종 단계에서 내 공적인 메시지들은 오직 진리의 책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 그 말씀은 나의 것이다. 내 말씀은 모든 국가 안에서 들릴 것이다. 아무도 나를 중단시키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나의 힘은 전능하기 때문이다.